안녕하세요. 한끗차잇의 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끗차잇의 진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취업 준비를 시작하기 전에 많이 고민하시는 직무 선택 관련 영상입니다.
맞아요. 컴퓨터 공학에는 정말 많은 분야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가 한끗차잇의 주관적인 기준으로 수요가 많은 도메인 위주로 선정하였기에 유의 바랍니다.
정말 저희 분야는 너무 많은 직무가 있어서 한 영상에 다 담기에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직무 선택 관련해서 총 두 편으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네, 오늘 영상에서는 클라이언트의 안드로이드, iOS, Web Front, 그리고 서버, 백엔드 개발로 나누었고, 다음 주 영상에서는 클라우드, 빅데이터, 인공지능, 게임, 보안을 다룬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IT 직군이 나아갈 수 있는 분야는 너무나도 다양하게 있지만 해당 외적인 분야들은 나중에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 영상의 목표는 해당 직무에 대해 정말 상세한 분석보다는 정말 여러분들이 현재 본인의 적성에 맞는 직무가 무엇인지 선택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이렇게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해당 직무가 요구하는 역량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기업에서 채용하고 있는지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고 아, 이런 직무가 나에게 조금 더 맞는구나 라고 확인하신 후에 자세한 직무에 대한 내용은 본인이 가고 싶은 기업의 채용 사이트에 직접 가보셔서 해당 직무를 검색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안드로이드와 iOS 앱 개발입니다. 안드로이드 하면 저희 권님의 제 주력 직무잖아요. 제 설명을 잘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는 이제 국내에서는 엘지와 삼성의 핸드폰의 오에스이고 아이오에스는 아이폰, 아이패드, 애플에서 출시되는 기기에 사용되는 오에스입니다. 앱 개발 직무는 두 오에스에서 사용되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직무인데요. 안드로이드와 iOS 개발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어, 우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만약에 맥북이 있으시다면 iOS <laughs> 네, 네.
맥북, 맥북.
두 가지 모두 클라이언트 앱단의 직무이기 때문에 요구되는 역량이 비슷하여서 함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드로이드 개발 직무에서 사용되는 기술은 코틀린, 알엑스 코틀린, coroutine, 자바, 알엑스자바, 엑스엠엘이 있겠습니다. 과거에는 자바로 안드로이드 앱 개발이 이루어졌지만 최근 구글에서 코틀린을 최우선 언어로 지원을 시작함으로써 많은 회사에서 자바로 개발된 언어를 코틀린으로 refactoring하는 등 빠르게 바뀌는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개발을 배우시는 분들은 꼭 코틀린으로 개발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시각적으로 보이는 view들은 엑스엠엘을 이용하여 구성합니다. 안드로이드 앱에서 비동기 처리를 위한 방법으로는 주로 알엑스자바, 최근에는 알엑스 코틀린 혹은 coroutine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해당 기술도 함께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이오에스의 경우에는 Swift, RxSwift, SwiftUI, Objective-C입니다. 아이오에스는 과거에는 Objective-C가 사용되었지만 최근에는 Swift가 주로 쓰인다고 합니다. 안드로이드와 동일하게 RxSwift가 함께 쓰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두 가지 직무 모두 REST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통신, 최적화를 위한 디자인 패턴을 사용하실 줄 알아야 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외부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줄 안다면 매우 좋습니다. 앱 개발자의 업무는 클라이언트 앱 기능 개발, 이미 배포된 앱의 유지보수 및 구조 refactoring이 있습니다. 사용자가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작은 오류도 놓치지 않고 잡아야 하고 빠른 반응 속도를 위해 최적화에 힘을 많이 써야 합니다. 앱 개발자 채용의 우대사항으로는 첫 번째로 앱 개발 경험, 두 번째로는 서비스 기획부터 배포 경험, 세 번째로는 기술적으로 비동기 처리와 refactoring 경험, 그리고 협업 능력 등이 있습니다. 실제 앱 개발을 기획부터 출시까지 해보는 경험이 현업에 적응하기에 매우 좋고 clean code를 지향하는 개발 문화가 잡혀가기 때문에 해당 부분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엠브이비엠 같은 구조적인 디자인 패턴을 적용해본 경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앱이어도 규모에 따라 정말 많은 개발자가 함께 작업하기 때문에 Git을 이용한 협업 능력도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laughs> 최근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이 많이 출시된다는 것은 그만큼 안드로이드 개발자의 시장이 크고 수요도 증가한다는 것인데요. 앱 개발자로 취업할 수 있는 회사는 네이버, 카카오, 라인, 쿠팡, 배달의 민족 등 다양한 서비스 회사부터 브이알이나 게임 회사 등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술들을 혼합해 유저에게 제공하는 직무이기 때문에 다양한 기술을 배움에 있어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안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구조적 개선을 좋아하고 clean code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앱 개발 직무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웹 frontend입니다. 우선 frontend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흔히 노트북으로 네이버 포털에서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쿠팡 같은 사이트에 들어가서 쇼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저희 눈에 직접 보여지는 그런 화면을 개발하는 것을 frontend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사용자들에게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을 개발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위 사람들에게 자랑을 할 수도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웹 프로젝트를 여러 번 하다 보니 웹 frontend, backend 두 가지 직무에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보통 제 주위 분들도 웹 프로젝트를 혼자서 처음에는 toy 프로젝트로 시작하다가 이제 나중에 자신에게 맞는 직무를 선택하곤 했습니다. 우선 frontend 개발자가 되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자바스크립트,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를 다루며 내부 동작 원리에 대한 이해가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더 나아가서 RESTful 에이피아이 클라이언트 개발 해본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React, Vue 등 유명한 frontend framework 중 한 가지는, 최소한 한 가지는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React를 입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framework를 다룰 줄 아는 것이 요즘 트렌드이다 보니 단순히 에이치티엠엘, 제이에스, 씨에스에스만 다루는 것보다는 분명 더욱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frontend 개발자라고 하더라도 backend 개발자와의 협업이 필수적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서버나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등에 대한 지식, 이해도 필수로 요구되겠죠. 또한 아까 건님 말씀하신 것처럼 Git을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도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Git은 어디를 가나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네, 요즘 개발자의 기본 소양이죠.
기본 소양. <laughs>
네.
사실 frontend 개발 직무는 정말 많은 기업들이 채용 중인 직무입니다. 아무래도 네이버만 하더라도 네이버 포탈, 네이버 페이, 네이버 예약 플랫폼 등 정말 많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비스마다 정말 많은 개발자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겠죠? 네, 어쩌면 학부생 입장에서 가장 시도해보기 적합한 분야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앞서 앱 클라이언트에서 강조했던 코드 refactoring이나 clean code, 그리고 디자인적인 요소가 중요한 직무인 만큼 이런 부분을 고려하셔서 본인에게 맞다 싶으신 분들은 프로젝트를 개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백엔드 직무입니다. 이제 백엔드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frontend와는 다르게 보이는 것이 아닌 뒤에서 묵묵히 열심히 일하는 그런 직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말 그대로 특정 에이피아이를 개발하거나 트래픽을 관리한다거나 이런 특정 서비스가 많은 트래픽 속에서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게 기능을 구현하고 더 나아가 보면 데이터베이스, 서버 운영까지 도맡아 하는 직무를 뜻합니다. 사실 현재 유명한 IT 기업들, 예를 들어 네이버, 카카오, 라인과 같은 기업들은 대부분이 스프링으로 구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요즘에도 계속 스프링 개발자를 주로 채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스프링은 자바 기반인 웹 프레임워크인데요. 현재 본인이 웹 백엔드 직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스프링이나 스프링 부트를 프로젝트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러면 진님도 이제 백엔드 개발자 준비하셨었는데 주로 스프링으로 개발을 하셨던 건가요?
네. 아, 사실 저는 포트폴리오에 있는 프로젝트 중 거의 여섯 개 정도가 장고로 개발한 거였어요. 스프링은 사실 저희 인턴 때 다뤄본 게, 한 번 다뤄본 게 전부였습니다. 장고는 이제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파이썬 기반인 웹 프레임워크인데요. 사실 이번 하반기나 하기 인턴을 지원할 때 장고 채용을 거의 보지 못하였어요. 간혹가다 장고를 채용하더라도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에스케이티 주니어 상시 채용 같은 그런 기업에서 채용을 했었는데요. 사실 장고나 스프링이나 프레임워크 그 기반 언어는 다르지만 그 웹 구조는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한 가지를 공부하신다면 다른 프레임워크는 금방 배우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아직 프레임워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스프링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기회가 많아야 뽑힐 확률도 높아지니까 저는 스프링이나 스프링 부트로 프로젝트를 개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백엔드 직무는 frontend 직무와 더불어 가장 수요가 많은 직무입니다. 당장 네이버 인턴, 신입 채용 공고만 들어가도 백엔드 직무가 정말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저도 사실 직무 선택을 못하고 있다가 그나마 제가 웹 프로젝트를 많이 했던 것 때문에 자연스럽게 백엔드 직무로 지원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만큼 기업에서 공개 채용 공고를 내면 백엔드 직무가 가장 지원자도 많고 치열하다고 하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주관적인 뇌피셜?
네. 네. 그만큼 백엔드 프레임워크를 다루는 것은 물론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련 스킬이나 오픈소스 contribution 경험을 묻기도 하고 실제 트래픽을 관리해 봤냐 하는 등의 질문을 하- 하곤 합니다. 사실 저도 이러한 질문을 받아봤을 때 학부생 입장에서는 다 경험하기는 힘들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받아본다면 사실 본인이 해보진 않았어도 아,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해결하도록 고민해봤다. 실무에선 이렇게 해결하는 것으로 안 알고 있다.
이 정도 관심도를 표현하고 이 정도 답변만 해도 긍정적으로 면접관님들이 봐주셨던 것 같아요. 네, 결론은 백엔드 개발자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본인만의 주제를 기획을 하고 스프링으로 웹 프로젝트를 구현해보고, 그리고 꼭 그냥 단순 기능 구현뿐만 아니라 이제 아마존의 이씨투나 이런 퍼블릭 클라우드에 배포를 해서 실제 서비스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건 저랑 이제 건님이 공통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앱 개발을 하든 웹 개발을 하든 실제 서버에 배포를 해서 서비스를 해보는 그 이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은 이제 IT 직군 도메인 소개 첫 번째 영상으로 이제 클라이언트와 백엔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안드로이드, iOS, 웹 frontend, backend 이 네 가지 직군은 이제 다른 분야에 비해서 비교적으로 진입 장벽이 낮고 채용 기회가 비교적 많은 분야이기 때문에 너무 고민이신 분들은 본인이 구현해보고 싶은 프로젝트를 기획을 해보고 해당 프로젝트를 한번 구현을 해보면서 어떤 기술들이 필요한지 직접 조사해보고 고민해보시고 직접 구현을 해보시면은 본인에게 맞는 직무가 무엇인지 좀 더 수월하게 선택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컴퓨터공학과의 분야가 정말 다양한 만큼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직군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도 관련 내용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저희가 최대한 빨리 이제 게임이나 아니면 빅데이터, 인공지능 이런 직군들을 소개시켜드려서 여러분이 분야 선택하는 데 있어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